안녕하세요. 다내꼬입니다. 제가 이제 이번 주 근황, 저번 주 근황을 말씀을 드리고 이제 뜨개질을 어디까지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 주는 영상을 찍었어요. 찍었는데 의상도 그렇고 그때 했던 얘기도 그렇고 다 마음에 안 들어서 찍었지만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대신에 쇼츠로 그 저번 주에 온 아이 헤어핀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쇼츠로 올려놓은 그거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 바람개비 머리 핀을 샀어요. 그거랑 그 드림캐쳐 하는 그 링을 샀는데 드림캐쳐를 해보려고 시도를 했으나 어려워요. 그래서 그거는 아마 가방 손잡이가 <laughs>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 날이 제일 바빴는데 금요일 날 시아빠를 모시고 시아빠와 같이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가서 이제 신경과랑 순환기내과랑 협진을 해서 검사를 한 개를 더 해야 된다 그래서 약 날짜를 잡고 왔고요. 그리고 공복에 채혈도 하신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시술이 끝나면 또 하나의 검사가 끝나면 시술 아니면 수술 하나를 더 해야 된대요. 그 스프링 박는 그런 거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여기는 내가 봤는데 혼자 온 노인네가 아무도 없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봐도 어려웠던 게 금요일날 채혈을 했는데 처음에는 접수를 해야 되니까 입구에서 쭉 들어가서 접수센터에다가 접수를 해요. 그다음에 왼편으로 쭉 가서 채혈을 합니다. 채혈을 하고 그리고 나서 또 가운데 접수 창구로 와요. 거기서 이제 전광판에 아버지 이름 뜨나 안 뜨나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뜨면은 이제 그 진료실 앞, 방문 앞 대기하는 곳에 거기 가서 앉아 있다가 이제 또 입원을 해야 되니까 입원 설명을 들으러 우측으로 쭉 가야 된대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약을 짓고 버스를 타고 그리고 왔던 건데 어우, 이거는 젊은 제가 해도 힘들더라고요. 아이를 일찍 8시 50분쯤에 등원을 시키고 가서 진료를 받았죠. 근데 4,500보 정도가 나왔어요. 거의 5,000보 가까이 나왔어요. 그리고서 버스를 딱 타려고 하는데 아버지랑 같이 진료 끝나고 약 짓고 버스 타려고 하는데 저는 아버지랑 옆에 있었고 이쪽 옆에 오른쪽 옆에 할머니 두 분이 계셨어요. 근데 아버지가 먼저 돈을 내고 타시고 그 할매가 새치기를 해가지고 제 앞에 들어온 거예요. 근데 아버지께서 혈압약을 복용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공복이고 약도 안 먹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지러운 거예요. 돈 넣다가 비틀거렸는데 그 할머니 중 한 분이 아이고 저 할배 봐라 할배 봐라 이러는데 기분이 너무 나쁜 거예요. 그래서 뭘 한다고 저렇게 말을 하지라는 생각이 째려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아버지 옆에 앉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앉아서 얘기를 아버지랑 같이 하는데 아버지께서 119 얘기를 또 하셨어요. 119 실려가셨던 얘기를. 그러니까 그 우연찮게 그 할매들은 저희 앞에 앉아 있었는데 딱 느낌이 그런 거예요. 아, 저 할아버지가 비틀거린 게 왜 비틀거렸는지 이제 알겠다 싶은 그런 느낌이 확 오는 거죠. 뭐라고 한마디 하면은 그 버스 안에서 저 난동 피우려고 각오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저 아이입니다. <laughs> 저 극히 아이예요. 아이만 94%인가 나왔었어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아버지를 보내고 집에 와서 라면 2개를 때려 먹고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잠깐 쉬다가 또 애기도 여기 동전습진이 나가지고 어른으로 치면 한 두 마디 정도? 근데 애기는 턱이 짧잖아요. 얼굴도 작고. 그러니까 요만큼 동전습진이 이렇게 난 거예요. 그게 한 달 넘게 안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검색해보니까 베이비 오일에다가 크림이랑 같이 믹스를 해가지고 이렇게 발라주면 낫는다. 보습을 했는데 안 나. 리도맥스를 발랐어요. 안 나. 방법은 병원 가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병원 갔더니 이거 동전습진이다. 리도맥스 말고 그것보다 더 높은 거 발라라. 그래서 약을 처방을 받고 그리고서 왔어요, 집에. 집에 오니까 11,000보를 걸은 거죠. 거의 하루에. 지친 거죠, 저도. 애들 씻기고 이후로 자기 전에 보니까 11,000보가 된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번 주도 그렇게 힘들었고 이번 주는 오늘 새벽 아빠가 중국으로 출장을 갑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중국에 있을 예정이고요. 토요일날 새벽에 한국에 들어와요. 아침에 일어나서 등원 준비하면서 8시 전에 아빠가 마지막으로 영상통화를 했고요. 이제 비행기 탄다 영상통화를 했고요. 지금 비행기 아니겠죠? 비행기 타고 이제 중국으로 건너가서 이제 토요일 영상이 너무 길어졌나 봐요. 잘렸어. <laughs> 여하튼 토요일 새벽 1시에 비행기를 타서 쭉 날아와서 이제 토요일 새벽 5시에 한국에 들어오는 그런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 5일, 6일 정도는 아기가 아빠를 못 봐요. 그러다 보니까 아빠 보고 싶다고 엄청 울어대요. 새벽에도 아빠 보고 싶다고 자다 깨서 울고, 저는 우는 소리에 깨가지고 왜, 아, 왜, 왜, 왜 이러고 정신이 없었어요. 저도 잠을 못 잤고 애기도 잠을 못 잤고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이번 주 근황이고요. 애기는 목요일 빼고 아마 어린이집에서 쭉 행사가 있을 예정이에요. 오늘은 어린이 안전 체험관에 가는 날이라서 보냈는데 비가 무슨 장마처럼 와요. 무슨 바람이 불면은 쏴 하면서 비가 뿌려가지고 <laughs> 등원만 하고 커피 사서 왔는데 바지 다 젖고요. 신발 젖고요. 양말 젖고요. 입고 같은 잠바 젖고요. <laughs> 가방 젖고 다 젖었습니다. 그리고 걸음수는 지금 한 2200보 정도 걸었어요. 등원만 했는데. 운동할까 했는데, 걷기 운동할까 했는데 비가 너무 오니까 걷기 운동하기가 좀 그런 거예요. 신발도 젖으면 또 신발 새로 꺼내야 되고 저거는 또 맡겨야 되고 아빠도 없는데 정신도 없고 <laughs> 애기는 또 어제 목욕했다고 감기는 걸렸고 그런 난리가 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뜨개는 이제 몸통 마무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데이 스웨터인데 여기는 겹단이고 여기는 메리야스 쭉 뜨고 이제 고무단이랑 소매 고무단은 코바늘로 마무리를 할 생각이에요. 이게 저희 플랜이고 아마 영상 찍는 게 지금 시간이 약간 좀 이렇게 자꾸 짧아지는데 아마도 다음에 찍으면, 다음 주에 찍게 되면 완성작을 입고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시간이 이상하게 짧아져서 <laughs> 한번 조정해보고 다시 좀 길게 녹화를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저희 시아버지 걱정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애기한테 아빠 괜찮아, 아빠 무사히 갔다 오실 거야 라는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좋은 하루 되세요.